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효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유혜정입니다.
네.
음. 네.
오늘만 해도 제가 오면서 아, 진짜 에어컨을 이제 틀 계절이 왔구나 싶었는데, 여러분 에어컨 말고 자연적으로 우리의 몸을 시원하게 할 수 있는 제품이 여기 저, 저희 앞에 있죠.
네. 맞아요. 진짜 너무 더워요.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일단 딱 이 원단 느낌만 봐도 딱 처음 보는 느낌, 와, 되게 시원하겠다.
음, 색깔 자체도 시원하고, 어, 쿨 매트라고 여러분 그 기존에 그 젤리로 저희가 했던 제품이 있어요.
어, 시원시원하고. 네. 음. 젤리요?
어거지로 쿨 젤리라고 그 시원하게 만드는 방식이 달랐는데, 그건 약간 인위적으로 했다면 이 제품은 여러분 딱 보시다시피 그냥 저희 뭣도 모르는 쇼호스트 중에 한 분이 이게 도, 돗자리 아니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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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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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음. 네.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사실 그만큼 심플하게 보이긴 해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 면밀히 여러분이 살펴보면 여기에 또 기술력이 다 담겨있고 심지어 그 독일의 기술력이 담겨있다고.
음. 아, 그럼요. 와우.
네.
얼마나 꼼꼼하고 정말 정교하게 만든 그 독일의 기술력이 다 담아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담겨있는 이 제품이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막 인위적으로 억지로 차갑게 하지 않아도 그냥 누워만 있으면 선선한 바람이 자연적으로 어 진짜 이게 근데 신기한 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네. 네. 음. 그쵸. 음. 진짜 좋아요. 네. 음. 음.
아무것도 인위적인 어떤 성분이 추가 없이 그냥 사람이 누워있는데 선선하게 만들어준다는 게 이게 진짜 신기하잖아요, 사실.
음. 네. 음. 그러니까요. 우리가 왜 요즘 그렇게 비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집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있는 거 물론 시원하지만 굳이 밖에 나가서 바깥 바람 쐬면 그 자연 바람이 더 좋잖아요.
음. 그치. 맞아, 좋죠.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제 저희가 또 안타까운 게 있죠.
어. 네. 어.
그렇게 예전 같으면 그렇게 밖에 나가서 뭐 평상 깔아놓고 이렇게 있어도 되는데, 이제는 또 공기가 봄철이면 또 공기도 안 좋고 미세먼지 요새 난리 났잖아요.
맞아. 음. 맞아요. 아이고, 그러네요. 그쵸. 네.
그럴 때, 아, 그 밖에서 편안하게 이렇게 누워있는 기분을 느끼시고 싶을 때, 요 쿨매트가 여러분 이제 왔습니다.
그쵸. 네.
사용하시면 돼요.
와우.
사용하시면 되고, 기존에 여러분 티비 홈쇼핑에서 했던 제품이에요.
그쵸. 네. 어, 그렇죠.
어, 어, 인기를 했었던 제품이라서 여러분이 믿고 저희 무궁화뿐만 아니라 또 기존 그 티비 홈쇼핑에도 인기를 끌었던 상품이기 때문에 믿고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인기 일 위에 있었던. 네. 그쵸. 음. 네. 맞습니다. 진짜 오늘 저도 이렇게 딱 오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틀어야겠다 이런 날씨가 됐고, 진짜 기상 예보에도 보니까 이제 한여름 날씨가 곧 찾아온다고 막 그런 기사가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음. 아, 느낌 벌써 느낌이 있어요.
그치?
어,
느낌 벌써도 있고 벌써 더워서 저도 이제 아, 스타킹도 벗어야 되나? 조금 더 반팔을 입어야 되나? 옷차림 가볍게 해야 되나? 그 정도로 날씨가 좀 더워지니까 밤에 저도 이불부터 이제 두꺼운 이불부터 바꾸게 되더라고요.
어, 어. 아까 그 스타킹 말씀하셔서 저는 얼마 전에 안 사실 있어요.
어. 응, 응, 응. 왜요, 왜요, 왜요?
저는 여성분이 여성분 스타킹이 여름이고 겨울이고 그냥 약간 두께만 차이 나고 다른 줄 알, 아, 그 똑같은 줄 알았거든요.
어. 네. 네. 아, 진짜?
근데 스타킹 중에 메쉬 소재 스타킹도 있다면서요?
어, 맞아. 그 통풍이 잘 되는.
어, 저 그거 얼마 전에 처음 알았어요.
아, 진짜.
어. 그래서 여성분들 진짜 대단하다. 진짜 더, 더운데 어떻게 여름이고 겨울이고 저걸 신을까 했는데 메쉬 소재가 있다고.
아, 절 신으시나. 그렇죠.
여러분이 그 메쉬하고 운동화에도 우리 자주 쓰는 메쉬 있잖아요.
응. 어, 그럼요.
그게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어.
진짜 메쉬 소재는 제일 특 장점이 그거잖아요.
음.
이렇게 땀 배출 잘 되고 통풍이 잘 되는 거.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만큼 시원한 소재인데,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요, 얘네들 여기 지금 전반적으로 다 깔려있는 게 지금 여기가 다 메쉬 소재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 이 또 중요한 점이 뭔지 아세요?
네, 네. 음, 뭐야, 뭐야, 뭐야.
앞면과 뒷면을 마음대로 쓸 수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아이 같은 경우는 사실 이 꺼끌꺼끌한 것보다는 부드러운 걸 좋아하잖아요.
와우. 그쵸.
그런데 우리 성인분 같은 경우는 아, 난 좀 더 시원하게 쓰고 싶다 그러면 뒷면에 이렇게 돌리신 다음에 여기 누우셔도 돼요.
네. 그렇죠. 와. 오, 그러네.
음, 이게 좀 더 시원하다 그래요, 이게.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약간 좀 그물망처럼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공기가 더 잘 통할 것 같고, 그러네요.
음, 음, 음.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 보시면은 육각형이거든요.
네.
그리고 그 육각형의 비밀 아십니까?
어, 네.
이 예전에 영화 제목도 있었는데 육각형의 비밀이라고 육각형이 <laughs> 있었어요.
그런 영화가 있었어요? <laughs> 네.
아, 너무 오래되셨, 나 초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인가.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있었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역학적으로 그 육각형이 가장 그 무게를 지탱하기에 적절한 도형이라고 해요.
네. 네. 어. 음. 아, 진짜요?
그래서 우리 벌집도 육각형이잖아요.
맞아요. 벌써 육각형이잖아요.
어, 벌집 웬만한 무게 견딥니다.
응. 아, 진짜?
어, 어. 그래서 여러분 그 바로 그 원리예요.
아.
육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저를 이렇게 눌러도 무게가 일단 분산되면서 다 견디는 거죠.
네? 어.
이게 푹 꺼지질 않아요.
그러니까요.
음, 푹 꺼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건 성인분들 좀 체중이 나가시는 분들도 충분히 내 걱정 없이 사용하셔도 되겠네요.
걱정 없이. 음, 음, 음. 느낌 좋지 않아요? 이게 딱 누르면 쏙 들어, 싹 올라오고, 싹 올라오고,
저도 맞아요. 어, 그쵸. 아까 계속 솔직히 계속 이렇게 계속 이렇게 눌러보고 있게 되더라고요.
어, 약간 우리 그 물건 사면 뽁뽁이 오잖아요.
어. 뽁뽁이.
그거 막 누르는 느낌이 살짝 나, 어, 그 느낌이 살짝 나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